어, 아프겠다.
こんなの規則違反だろ。
저놈 잡아라. 어, 잠시만요. 옵션에서 카메라 이동, 카메라 이동, 홍차. 참, 이걸로 따로 카메라는 따로 해야 돼? 어, 약간 불편하다. I'll be back.
誰だ、買ってまだみっかも経ってねえんだぞ。
<laughs> 좀 전에 막 구입한 거야?
うん。
음,
わかったでしょ？
내가 그랬어.
私には血も涙もないのよ。
에이. 아, 대단하구나. 나를 때리다니. 착, 착, 착. 받은 피해 천구백구십구. 아, 저거 피해 받으면은 까이는구나, 저게.
ああ、こんな おもちゃ使わせて、今夜はロダンのおごりね。
ちくしょう、俺の車がめちゃくちゃだ。なんでいつもこんなクソみたいな目に遭うんだよ。
이 팔자다.
うん、ラッキー。エンジンは調子いいわよ。それよりせかすようで悪いんだけど、あんたが掴んだっていう例の情報、早速聞かせてくれないかしら。
それどころじゃねえ、こいつを見てみろ。
음.
宙吊りにされるわ、車もお釈迦にされるわ、人を散々ひでえ目に遭わせておいて、はい情報よこせだ。お前何考えてやがるんだ。
ご機嫌斜めだな、エンツァ。そんなに騒いでいたらエッグマンが目を覚まして這い出してきちまうぜ。
<laughs>
なんだと。
ベヨナッタ、俺は先に帰るぜ。さっさと例の物 を仕上げねえとお前さんが困ることになりそうだからな。
뭐야, 입도 안 움직여, 근데? 말할 때?
待てよロダン、エッグマンはどこへやったんだ？
あの穴の下で寝てるわよ。でもあの世でも嫌われ者になって死神に蹴り出されてこっちに帰ってくるかもね。
입도 안 움직이네. 평소엔.
あんたのことが随分お気に入り だったみたい だし。
하긴 원 이거 조금 옛날에 만들어진 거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뭐 그래도 재밌네요.
花でも添えて埋めてきたらどうだ。ほれ。
早くしてくれるかしら。待ってあげてもいいけどごふん経ったら歩いて帰ることになるわよ。
ま、ま、待てよ！俺を置いていくんじゃねえぞ！
얘도 불쌍하다. 팔자가 사납네.
全くついてねえ、最悪だぜ。あ あ、くそったれ。
아, 야, 저기 뚫은 대로 <laughs> 어?
せっかく 久しぶりの依頼で儲けたってのに、これじゃ 修理 代で全部 パーだ。
뚫린 대로 발 내밀고 있는 거 봐.
俺の愛車をこんな風にしたクソ野郎が今度俺の目の前に現れやがったらギタギタにしてやるぜ。
하긴 다리가 길어서 불편하겠어. 안 그럼?
目の前はあっち。ちゃんと運転して。
うわ、何をすまし顔してやがんだ。お前だってろくなもんじゃねえだろ。このゴミだめみたいな街のゴロつきどもの中でも天の使いに手出すなんて物騒なやつは見たことも聞いたこともねえや。ああ、ああ、何これ。あひあひほ。それもアマさんの格好でだ。
<laughs> 어, 독소녀처럼.
おめえみてえな罰当たりなやつはろくな死に方しないだろうよ。
あの格好結構気に入ってるのよ。お友達にも恵まれるしね。
にじゅうねんまえ、 湖の底に 沈む棺桶の中から目覚めて、たった一つ覚えてるのは自分が魔女だってことだけ。
그래도 지금은 입이라도 움직이네.
その上輪っかを頭に乗っけた愉快な連中を毎日ぶっちめて生贄に差し出してやらなきゃ地獄に引きずり込まれて一巻の終わりだとよ。俺も自慢できる生き方はしちゃいねえが、お前のその難儀な人生には同情するぜ。
熱弁のところあいにくだけど電気作家はお呼びじゃないわ。面倒な葬儀を引き受ける代わりにあんたは情報を教える。
음,
それが取引よ。
おっちょっと待ってくれよ。この車が見えねえのか。こっちはただ働き同然なんだぞ。話してやってもいいが、その前にせめてロダンの店で酒でも飲まなきゃやってられねえってんだ。
아주 보닛이 아그작이 났네.
言 っておくが、情報は確かだぜ。お前の記憶の謎を解く唯一の手がかり、双子の宝石の片割れの行方をついに突き止めたってのよ。
음,
宝石一つに目の色変えちまって意外に乙女じゃねえか。苦しい。ちょっとからかっただけだろ
エンツォ、あんたついてるわよ。
음,
しつこくてうるさい虫が一匹。
음.
はあ、
어, 빠졌다.
ああ、なんだありゃ。
뭐긴요, 비행기입니다. 참, 얘도 팔자가 기구하다. <laughs> 얘도 팔자가 사납다. 찌리리. 베요네타 다시 등장. 찰싹. 요. 다시 등장했네. 아따 화려한 거 보소. 응?
あんたは？
아타.
どうしたベヨネッタ。
베요네타.
まだ夢の中にでもいるのか？
와, 얘랑 붙는 거야? 적들을 공격해 마력 게이지를 채우십시오. 오케이. 아, 진짜 화면 불편하다. 말했어. 뭐야, 고문 공격은? <laughs> 참나. 음, 재밌다, 근데. 어, 카메라가 조금 불편한 거 빼고.
메가톤! 뭐냐? 메가톤이. 아! 뭐지? 이 눈 깜짝한 사냥은? 마녀 사냥이 끝났다. 뭐야, 죽었어? 아, 내가 죽은겨? 참나, 죽기도 하는구나. Hello, 네, 어서오세요. Welcome. 아, 근데 카메라가 너무 안 좋긴 하다. 카메라 상태가. 이야. 뭐야, 그냥 저걸로 진짜 기술, 기술은 많은데 뭔가 알고 있는 게 기술이 없으니까 한번. 아, 화면 정신없다. 고문 공격 두 번째. 콩. 아, 피해를 입으면 마력 게이지 감소한다고. 오케이. 아, 근데 카메라가 너무 구려. 아이고, 힘들어. What is this bayonetta? 게임이에요, 그냥. 아이고, 됐다. 끝났나? 아, 실패. Fail. 어, 아주 멋진 게임입니다. 어?
It's very cool game. And little funny. <laughs> 아이고. 빠숑. 자, 마지막. 아, 이거 어렵네, 근데. 어, 겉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아이고, 맞아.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아, 잠시만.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툭. 끝났나? 아, 끝났다. 피니시. 아, 힘들어. 어? 원래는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인데 피씨로 발매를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재미는 있어요, 확실히. <laughs> 병만미가 조금 보여서 그렇지. <laughs> 퓨전. 음. 네, 한순간이었다고 합니다. 진짜 한순간이었네.
あの女。
내 기억에 있는 여자야. 헤어스타일이 지금이 나은 것 같다, 쟤는.
戻った。何があった。はっとした。
음, 살랑살랑. 다 멋져 멋져.
奴 らでかい騒ぎをやらかしたもんだ。俺の故郷でもちょっ とした 話題だぜ。
일부러 파였는 건가 옆에?
あら、そう。
この世を構成する三位一体構造は知ってるな。ここ人間界、魔界、
아까이
そして天界、この三つの世界だ。
happen.
その真ん中にある通路のような空間がプルガトリオ。私が天使たちを狩るのに使ってる場所ね。改まって講義でも始める気？
問題はそのバランスだ。たまに人間界で暴れる連中もいるが、大抵はその領分をわきまえてる。だがあんまり度が過ぎると、ヨハネの黙示録さえチャチな絵本になるような、天界と魔界の全面戦争が始まるぜ。
戦争でもお祭りでも仲良し同士好きにしたらいいわ。私には関係のない話ね。
ともかくだ。今度の騒ぎはどうも匂うぜ。エンツがこのタイミングで情報をつかんだってのも話がうますぎる。記憶の彼方の誰かがお前を誘ってるのかもな。
뭐야, 다 무기야? 참나.
お前にプレゼントだ。特別製のな。
레전드. 뭐냐? 좋은 거냐? 총 좋은 거요?
悪魔も喉から手が出るほどの貴重な素材を使った一品だ。
아니 설마 그것은?
退屈はさせねえ。可愛がってくれよ。
총 내자고요? 하긴 저거 신발에도 부착하니까. 자, 시험을 해봅시다. 삭삭삭삭삭 슬싹 삭. <laughs> 뭐 이리 현란해?
私を誘う？約束がなければお断りよ。でも毎 日 小物の 相手ばかりするのもいい加減退屈してたところだし。
총이 너무 크지 않아, 권총이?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そろそろもう少し上品な子たちとも遊んでみようかしら。
총알은 무엇입니까, 이 총은?
今夜は随分飲むな。余計な世話だろうが、奴らのところへ行くつもりなら急いだ方がいい。向こうもただのんびりと待ってくれるほど上品じゃないだろうからな。
튀었다고 합니다.
エンツォ、奴の分はお前につけとくぜ。
에.
お前が払ったことはねえがな。
<laughs> 그냥 튀었어 진짜. <laughs> 줄값 안 내고. 어? 총값이라도 줄 것이지. 일단 지금 프롤로그 막 끝났대요.
まった くついてねえ、最悪だぜ。
그래도 획득 둘. 뭐지? 이 필요 없는 건? Ready, Fire! 무엇이요? 천사 공격 플레이 방법. 이것은 천사들을 쏴서 떨어뜨릴 점수를 획득하는 슈팅 게임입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오락용 총알 한 개당 세 번 발사할 수 있습니다. 연속으로 천사를 맞추거나 급수를 맞추며 보너스 점수를 획득합니다. 높은 점수를 획득해 더 좋은 보상을 보-, 받으십시오. 아이고, 패드로 해야 하나 이 게임 진짜. 어? Round over. 어디? 빈병에서 다음 챕터까지만 유효합니다. 음, 왜 다 사탕이야? <laughs> 왜 다 사탕이야? 잠시 동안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이것을 먹으면 마력이 조금 회복됩니다. 어, 생명력 합시다. 그리고 교환? 아니? 점수를 돈이랑 교환할 수도 있어? 챕터 일 전사의 수도. 뭐 자동 저장은 된다는데 그래도 해놔서 나쁠 건 없잖아요? 벌써 사십팔 분이나 됐어 이거 한지.
情報によると、最近ヨーロッパのブラックマーケットでとある富豪がどでかい宝石を競売にかけたんだと。そいつの名は光の右目、つまり双子の宝石、世界の目の片割れだ。何百年もの間、金や権力のある連中の手を渡り歩いた挙句、歴史からスーッと消えちまった幻の宝石だ。さすがのブラックマーケットも一気に色めき立ったっていうぜ。だがあまりの法外な値段に結局買い手がつかず、物は再び闇の中へ逆戻りしちまったようだがな。なーに、その売り手の居所はバッチリ掴んでるんだ。
あとはお前がそいつのところへ行って煮るなり焼くなり、まあ好きなように料理しな。この情報を手に入れるためにこのエンツォ様が散々骨を折ったことも忘れんなよ。どうせ宝石と一緒にこれの方もたんまり踏んだくってくるんだろ。追加報酬も期待してるぜ。てなわけで手がかりが消えちまわねえうちにさっさと行ってきな。ヨーロッパの辺境のパラダイス、ビグリットに。
재밌다 그래도. 어? 역시 옛날 게임이라 조금 화질이 떨어지거나 조금 뭐라 해야지? 아니다 싶은 방면이 있긴 한데 불편하거나.
まもな く終点ビグリッドに到着いたします。
아, 이 게임은 그냥 패드로 해야 할 것 같아 아무리 봐도.
当 時 への 入場には当局発行の特別通行許可証が必要となります。
어? 키보드 마우스 조금 <laughs> 불편하긴 하다 까놓고.
お降りの際は特別通行許可証の携行をお忘れなきようお気をつけください。それでは皆様、良い旅を。
うん。
<laughs> 베요네타. 투명한 무언가가 보이지만 지나가도록 합시다.
やっと来てくれたんだね、我が愛する娘よ。これで世界の目が 目覚める時は目前に迫った。
아따 예쁜 거 보소?
恐れることは何もない。美しく成長した我が娘よ。私がいつでも見守っているからね。
그리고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근데 재밌다. 실로 실로.
それで、ここがそのパラダイスってわけ。
그 와중에 어? 꼭지 나오는 거 보소? <laughs> 참나 진짜. 비그리드의 경비병인 것 같다. 기차역의 경비병인 주제에 엄청나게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네. 비그리드의 시민이야. 종교의 교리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모두가 신성한 제의를 입고 있어. 내가 연옥에 있는 한 사람들이 간섭할 수 있지. 하지만 그것은 나 역시 그들의 간섭을 받지 않고 이것을 돌아다닐 수 있다는 뜻이야. 어, 쏘리 쏘리. 잠시만요. 카메라. 일 인칭 카메라. 아니.
어, 이거 잘못 설정한 듯? 카메라 끄고 하면은 되나? 왜 자꾸 이거 좌우 반전이 됐니? 카메라 이거 반대, 반대로 돼 있어. 방향이. 아이고, 쏘리 쏘리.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카메라가 조금 안 좋다. 카메라만. 어, 나 그림자 이거 나비로 보이는 거 보여요? 등에 보이지 않는 나비 날개가 달렸네? 캬. 응? 어디로 가야 하나? 아, 여기 올라가면 되는구나. 올라갈 수 있구나. 그래도 엘리베이터를 뭐야 이거? 벽에 박힌 구체가 야릇한 빛을 발하며 공명의 소리를 내고 있어. 다가갈수록 빛이 더 밝아지는 것, 마치 마녀의 힘에 반응하는 능력이 있다는 듯이. 부셔지는 거 막, 뭐야, 부셔지는 거 아니야? 자, 들어가자. 스페이스를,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면 점프 거리가 증가합니다. 이 단 점프하려면 스페이스바를 두 번 누르세요. 조사. 철마, 철문에 뭔가를 삽입할 수 있는 구멍이 뚫려 있어. 아, 이거 마우스 뭐지? 카메라 조절 더럽게 불편하네. 카메라.
카메라 속도 최대로 하고 이 하면은 어 됐다. 조사. 태양문장이 그려진 물체야. 받침대 마녀의 무덤을 나타내는 묘비가 새겨있다. 됐다. 열쇠를 줍고.